아우, 잘생겼다. 가장
Let's go. 탈출.
날이 장날이라고 왜 하필 오늘 비가 이렇게 히트 내려요?
그러니까.
<laughs> 비가 왜 이렇게 히트 내리고.
히트 내리냐고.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예약은 했고 오늘밖에 어차피 시간이 없으니 스니커즈 팝업을 한번 가봅시다.
네네. 네네.
체험할 게 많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다래끼가 좀 가라앉아서 살짝 살짝 눈화장을 좀 아주 살짝. 그 엠엠 성수로 가야 되거든?
네네. 엠성수?
엠엠. 근데 원래 금요일에 하고 싶었다? 오월 이일로?
응.
근데 오늘은 빨간, 어, 어쨌든 팔십 퍼센트는 빨간 날이잖아.
응.
근데 오월 이일에는 예약을 막혀 있는 거야.
응.
근데 이제 내일 민규가 방문하거든.
아,
근데 또 한 두 시 이후부터는 또 풀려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그 전에 민규가 오나 모르겠네.
그러겠네.
와, 진짜 다 팝업에, 팝업의 거리네, 여기가.
패션, 패션, 노란.
팝업하려고 만들어진 공간들이다.
그치.
안녕하세요. 네. 냉.
아,
우와. 어, 잠깐만. 사진 좀 찍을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이신가요?
네.
네.
동반 일 인으로 하신 거죠?
네.
네, 확인 도와드릴게요. 저 이거 드리고 있거든요.
와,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그립톡인가?
감사합니다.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같이 올라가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올라갑니다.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세요. 우와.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에- 여러분의 에너지를 즐길 수, 아니 뭐, 볼 수 있는 <laughs> 그런 헝거 게이트인데 여기 지나갈 때 경고음이 울리면은 여러분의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천천히 지나가 주시면 돼요. 여기 앞에 한 분씩 서주시고 천천히 지나가 주세요.
내 에너지가 약한 것 같은데? 아닌가? 나는 파란색인가 봐.
제가 먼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측정할 수 있는 에너지 스테이션이고요. 하나의 키오스크로 가셔서 테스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파란색은 다 앞으로.
나는 파란색이에요. 한국어, 네. 야. 가. 완전. 잠깐만.
와우.
C 마이너.
하나, 둘, 셋. 왼쪽 아래로 내려가래요. 아, 저게 건져서 컵에 넣는 거.
음.
당신은 에너지 레벨은 C입니다.
나 C 마이너.
어? 나 C 풀인데?
나 C 마이너야.
헐.
이 분석 결과는 의학, 의학적 효력 관련이 없습니다.
나 C 풀인데 오빠 C 마이너였어.
어우.
오. 오. 성공하면 뭐 주시나? 오. 오.
마시셨으면 재료를 부탁드려요. 시면 되는데요. 맨 위부터 초콜릿, 그 다음 피넛, 그 안에가 캐러멜, 맨 밑이 누가입니다. 준비된 대로 바로 던질게요.
오빠 던지세요.
좋아요.
순서 맞아야 돼요?
적혀져 있어요. 다 넣을 필요 없어요.
순서 맞아야 돼요?
던질 필요 없어요. 피넛 두 번째요. 네, 다 던지셨으면 네, 마시셨으면 바로 앞에 있는
안녕하세요.
아시겠어요?
우와, 이거 촬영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꽂자. 꽂아보자. 내 거 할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보는 거랑 달라요. 치는 거 말고 잡는 거. 두 개, 딱 두 개. 두 개, 두 개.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쳐다!
두 개, 딱 두 개.
와.
고생하셨습니다. 여자친구분이 진짜 한 획 차이로 에너지가 조금 더 높네요.
좀 더 에너지.
다음 포인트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어렵죠?
나 순발력 없어.
<laughs>
그래서 그나마 두 개 남았을 때 이제 둘 중에 하나는 떨어질 거니까. 이거 은근히 어려워. 오.
뭔가 마지막 신발은 인증 스니커 신으십니다.
와.
머리띠나 상품 있으시면 착용하고 대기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도장 완료. 와. 거울 사진.
여기 직원분들이네.
<laughs> 그러네, 아까.
여기 우리, 우리, 우리 이거 해주신 분이잖아.
어.
우리는 뭐 할까? 머리띠. 어, 나도 스니커즈 머리띠 하고 싶다. 그치?
응.
나도 스니커즈 해야지.
스니커즈 사주시는 분 있으세요?
어, 스니커즈 머리띠 있어요?
어, 아.
머리띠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아, 네.
저희 한 팀당 한 번씩만 촬영 가능하세요?
네. 우와.
어,
스타트.
프레임을 선택해줄래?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
없네.
없잖아. 아니지. 하나요. 하나만 주시죠. 어? 돈 내는 게 아니었어? 저희가 사삼?
응.
와. 해주시면 돼요. 네. 정리. 정리. 그럼 내일 민규 왔다 가면 여기에다가 붙이고 가겠다, 그지?
그치.
뭘로 쓸까요? 뭐로 쓸까요? 더 위에다가 하는 거 아니고?
민규 눈높이가 여긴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와, 우리 뭐야? 인연인가 봐요. <laughs> 와, 하는 사이에 붙여버렸네. 어, 여기도 엄청 많다.
네, 흰색은 뒤에 스니커즈 바가 있는데요. 위에는 네이비 디자인.
음, 근데 얘, 얘가 깔끔하긴 한다.
이거 그때 받은 게 이거, 이거 산 게 이거야?
어. 근데 이거보단 좀 저렴하게 샀던 것 같은데?
네네.
아닌가? 에너지.
누님, 그게
Luggage tag에다 각인해 주시는 거예요?
두 개 다 해드릴게요.
우와.
우와.
뭐라고 할까? 오빠. 다 대문자로?
냄.
그럼 여권도 빼야지요.
저희 뒤에 에스엔에스 이벤트도 진행 중이어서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네.
냄.
Oh yeah, 스티커.
필요하다. 장인의 손길. 에너지가 떨어질 땐 스니커즈 하나 뜯어줄까? 어떻게 입에 넣어드릴까?
아니요. 안 먹을 거예요, 지금.
제가 먹을래요.
와. 좋은데?
음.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스니커즈.
스니커즈. Thank you.
<laughs> 우리 민규. <laughs> 젖고 있니, 왜? <laughs> 어우, 잘생겼다. <laughs> 지금 무신사에 구경 왔는데 이 캉캉 치마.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입었던 이 치마. 캉캉 치마가 돌아왔다. 어, 아저씨 남의 엉덩이를 이렇게 만지고.
어?
<laughs> 여자 엉덩이를.
공제, 공제 불량이요.
공제불량이요? 어디요?
삐뚤어졌어. 옷이.
그래서 이 샘플을 입고 있는 거겠지, 얘가.
응.
<laughs> 직업병을.
이거 또 잡았네, 퍼카링.
직업병을 여기서.
봄에?
응.
가을에 진짜 이것 때문에 살았어. 이번 봄이랑 이것 때문에.
아, 진짜? 저게 유행이야?
아니, 우리 하는 데서 어, 짧은, 짧은, 이런 짧은 벌룬이랑 치마.
우와, 이거 바지야? 치마야? 어. <laughs> 근데 뭐 하시는 분이신데요?
예? 자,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나는 이런 게 눈에 들어와. 이런 아이템.
캐녹스.
성수 재밌다. 어, <laughs> 성수 재밌다는데?
나와서 하품, 하품이 나오네.
하부.
성수 재밌다. 예.
<laughs> 기빨리네. 아니야, 배가 고파서 그런 걸 거야.
여기 지난번에 거기잖아.
맞아, 스트리트 했던 데잖아.
어.
내가 막, 막 새벽 두 시까지, <laughs> 세 시까지 애들 기다리던 그. <laughs> 아, 그날 좀만 더 일찍 왔으면 호시 보는 거였는데. 난 전 멤버가 다 오는 줄 알았지. 그렇게 막 몇 명만 골라서 온지 몰랐지. 아쉽게도 못 봤습니다. 네?
이강이 제일 잘 못하는 게 그거잖아.
내가 제일 잘 못하는 게 뭔데?
응? 아이 쇼핑. 응.
눈이 필요해.
피곤해.
<laughs> 고마운 줄 알아, 오빠.
눈, 눈.
어?
어?
아이쇼핑 안 해. 어, 명품 몰라.
어. 아닌데.
<laughs>
내가 쇼핑을, 아이 쇼핑을 좋아하는데.
엔드밀 성수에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아, 냄새.
와, 여긴 약간 향수거리인가? <laughs> 향수거리?
이가, 이가 형식 해석.
봐봐, 봐봐. 러쉬 있고 여기 쉬로 있어, 쉬로. 쉬로야 맞아? 쉬로.
아, 왜 이렇게 사람 많아? 뭐야?
향수거리 봐봐. 향수거리잖아 지금. 빵 향수.
아, 소금빵.
어때? 헉, 뭐? 무슨 소금빵이야?
참이.
오, 오빠 이거 사야 돼.
왜?
아, 자연 이거 소금빵 사야 돼. 사, 사서 가자.
빨리 공 사, 들어가.
사서 가자. 아, 자연 소금빵. 이거 익선동에 있는데.
그래?
응. 너무 맛있어. 지금 몇 시야? 세 시 반. 빵 나오는 시간.
따로 한 번에 들어갈 수 있...
감사합니다. 혹시 봉투는 따로 없죠?
저희가 따로 봉투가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요.
네, 가자. 가방에 넣으면 되지, 오빠 가방에.
응, 그래.
감사합니다. 앤드밀 성수. Oh yes. 여기, 여긴가? 안녕. 자, 뭐가 맛있냐면요, 선생님.
음, 네.
무화 간말랭, 바질크림 고구마. 청담은 아니지만 유명한 다운로드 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카메라 움직여야지.
카메라를 움직여. 와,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또 한번, 아니지, 이거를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붙여서. 음, 와, 너무 맛있겠다. 이게 다 민규픽이에요. 헉, 펀지.
맛있다.
어, 매워. 이거, 어머. 응, 응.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닥터 페퍼. 페퍼? 닥터 페퍼. 비슷한 말이지. 내가 말하고 싶은 거랑.
음.
그냥 두 개 섞여있지. 닥터 페퍼랑 페퍼로니.
뭐, 파페 아니면,
응? 뭐라고?
응?
페퍼로니.
페퍼 아니고, 닥터 아니고.
응. 닥터 아니고?
아니, 피읍, 피읍은 맞아.
닥페?
스무고개, 스무고개.
아, 나 이거 알아.
이건 모르는 거야, 아는 게 아니라.
페퍼.
아니라고 몇 번 얘기해, 미쳐버리겠네. 어떡해. 이거는
나 전에도 이거 회사에서 한번 틀렸는데?
정확하게 알고 가.
알려줘.
알고, 알려주면 절대 까먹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스무고개 막 계속 해보라니까? 페퍼 아니고 파페 아니야.
응.
이게 니, 이가 니은도 아, 니은 있어. 근데
페페론, 페페론. 에? 난 몰라. 이런 단어 몰라.
페페론치노.
처음 들어봐.
뭐야?
그래, 나는 블랙 페퍼 얘기하고 싶었어.
어, 여기 블랙 페퍼가 어딨어?
<laughs>
여기 블랙 페퍼가 어딨어? 어?
자, 놓고, 그냥 놓고 가면 되는 거겠지? 가져다 주셨으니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민규 덕분에 맛있는 음식도 먹고. 우리 우산. 어, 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같아. 어, 여기다. 내려가는 길. Stay you love me, stay you. 뚜루루뚜뚜. 성수 안녕. 마무리. <laughs>